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소하임 커버 세탁 레트로 1인 소파 체어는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함이 뛰어나며 커버 세탁이 가능해 위생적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가성비도 우수하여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스칸디아의 1인용 리클라이너 소파는 폭신하고 편안하여 만족도가 높습니다. 특히 고양이와 함께하는 가정에 잘 어울리며 디자인과 착석감도 뛰어납니다. 가성비도 훌륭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소하임 커버 세탁 레트로 1인 소파 체어는 세탁이 간편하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어떤 공간과도 잘 어울립니다. 편안한 착석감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가성비가 매우 뛰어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아뜰라임 에어 빈백 소파는 공간 활용도가 높고 편안하며 이동이 쉬운 제품입니다. 가볍고 귀여운 디자인 덕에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 저렴한 가격에 활용도까지 뛰어나 추천할 만합니다. 1위입니다. 아뜰라임 에어 빈백 소파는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가벼워서 이동이 편리하고 디자인도 귀여워요. 사용 시 편안함과 푹신함이 좋고 보관 시 부피를 줄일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사용하기에 좋은 제품입니다.